됐다.
네.
모, 모범의 반대말이 뭐냐?
모범이요? 모범의 반대말이 뭐지?
아니 모범의 반대말?
승원?
저요.
불량인가?
바로 저요.
내가 네, 네 별칭을 타의 모범에서 다른 걸로 바꿔야 되겠는데 그 반대말이
그, 그러면은 그러면은 모범의 반대말은 모범 택시의 반대말 되니까 모범 택시 반대말 개인 택시.
모범의 개인
홍자 웃지 마.
웃으면 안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아무리 봐도 타의 모범이 되어줬으면 하는데 안 되는 것 같아.
아 웃겨. 아 너무 어이없이 웃기네.
바람은 그랬는데.
아 거의 다.
교수님 근데요, 리더의 역할이 모범 모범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지가 가져온 추천서에다 지가 그렇게 써놨다니까.
아 그래요?
제가 언제 제가 언제
사인은 내가 했다고.
경호쌤 썼잖아 그때.
근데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모범이 됐으면 모범 아닐까요?
난 우리 반 학생들한테 모범이었어.
속인 거지, 속인 거지.
네? 속인 거라고요?
일 학년인가?
아 더워.
몰라 난 지나가다 이때.
아 뭐 했는데 몇 살이지?
다 왔어요 교수님.
다 왔어?
다 안 온 것 같아. 다 왔는데?
누군가, 누군가 하나가
다 왔어요.
어, 다 왔어요.
아닌데 다 왔나?
준영이가 없는데?
저
준영이 조용히잖아.
다 온 거 같은데.
다 있어요.
왜 이렇게 없는 것 같지?
합시다. 덕궁률은 정의를 이렇게 하는데 이게 기하적 뜻이 뭐라 그랬어요?
기하적 뜻이요?
어. 저렇게 하면 저 값을 계산을 할 수는 있겠죠?
네.
어떻게 계산해?
대입해요.
어?
S가 뭐야?
S 이때까지 했잖아.
형 형장에서.
형장
제가 지금
<laughs> 형장에서 방금까지 했는데 참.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넣어가지고 그냥.
어떻게?
그냥 저거 계산하면 되는 거지.
뭐
U, U부터 줘야 되는데?
그 있어야지.
U를 구하려면 또 알파 T를 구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네. 알파 T를 구하려면 또 귀찮게 또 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네.
근데 어떻게?
그래서 정의는 저렇지만 계산 저렇게 안 한다.
그래요?
아니, 저 정의를 가지고 계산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너무 힘들다 이거 아니에요?
복잡하다.
아니, 뭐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아.
아,
계산법을 생각해서. U가 뭐예요?
접벡터요.
접벡터가 아니고
U.
접벡터 아니에요?
여기서는 U는
단위
단위적 벡터.
단위 접벡터예요.
단위 접벡터.
아까 단위 없어도 된다 하셨는데요.
그거는 형장에서예요.
아 그럼 오른쪽 U랑 왼쪽 U랑 다른 U예요?
같은 U 아니에요?
어디, 어디 이 똑같은 U지.
그래요? 아,
이놈이 먼저야, 저게 나중이고.
아 네.
요걸 생각할 때는 단위 벡터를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된다.
네.
더워서 그런가? 아 배고파서 그런가?
계산을 한다 그랬죠?
네.
계산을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는 뭐야?
계산?
네, 사용하는 도구요?
계산할 때?
곡면에서 뭔가를 계산할 때는 항상 이걸 사용하는 거야.
좌표 조각이요.
네, 좌표 X, U, V.
이걸 가지고 일단 시작하는 거야.
아하. 네.
단위 접벡터가 주어졌다. 그러면 이놈은 항상 어떻게 표현해요? 접벡터는 일단
일차 결합이요.
엑스비의 일차 결합으로 주어진다.
네.
네.
그죠?
에이비?
그러면 여기서 에이비 이래가지고
B.
아, 네.
아,
이 벡터가 주어지면 좌표 조각이 있으니까 요거 계산할 수 있고,
어, 근데 단위여야 되는데요?
네.
어? 단위가 되도록 이걸 <laughs> 설정을 해주면 되잖아.
아, 아, 에이비, 아, 네.
고유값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에이비를 바꿔서 단위 벡터가 되도록 해주면 되지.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그지?
네.
에? 이거, 이거 길이는 이것도 지금 단위가 아니니까 에이비는 그것을 따라서 많이 나눠진다고.
길이를 나눠줘야 돼.
적당히 잘한다.
음.
응?
네.
적당히 잘해?
적당히 잘 단위 벡터가
그래, 적당히 잘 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 이게 문제에서 일 빵빵 이렇게 주어졌으면 좌표 조각 가지고 이걸 계산한 다음에 에이비 찾으면 돼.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U 이렇게 찾았죠?
네.
찾은 다음에 이걸 여기다 대입을 해. 그러면 케이유가 뭐가 되는 거예요? K의 에이엑스유 플러스 비엑스브이 이렇게 되죠?
A, X, U, B, X, V. 네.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뭐야? S의 에이엑스유 플러스 비엑스브이 내적
U,
이걸 집어넣어야지. 에이엑스유 플러스 비엑스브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S가 선형이라고 그랬죠.
네.
네.
S가 선형이니까 이게 다 밖으로 빠지잖아. 합도 아니고.
그죠? 이게 따닥 딱 쪼개지고.
그리고 이거 내적이잖아.
네.
네.
그래서 쫙 전개하면 이게 뭐 나와?
A,
S,
전개를 끝까지 하라고.
A 제곱, B 제곱, A 제곱, X, U 제곱,
어. 에? A제곱 다음에 왜 갑자기 T제곱? A제곱에
S는 S에 들어가는
X,
S, 에스유,
X, U의 제곱.
V,
내적 에스유.
아, S, U.
X, U.
왜 갑자기
네.
음?
다른 거구나.
내적 전개 못하냐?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래, 해봐.
아, S 저렇게 묶여있구나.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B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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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B제곱.
그래.
아, 바로 그렇게 해줘야지.
아, 설마. 아, 아닙니다.
뭐?
아, 에이비,
<laughs> 그런 것도 있어야 되나?
E A B?
에이비,
실
E A B X U.
E, A, B, A, B,
아, E A B가 아니구나. A B.
A,
이는 어디를 다 잡아먹고.
A,
이
E, A,
B,
맞는데?
B.
B, X,
맞네?
맞지?
S, X.
어, 맞네. E A B가 맞네. X, U, S, V.
이게 원래는 에이비의 S, 엑스유, 엑스브이
음,
어?
더하기 에이비의 S, 엑스브이, 엑스유 이렇게 되는데
근데
네.
아까 대칭이라고 그랬잖아요.
상관없어요?
둘이 같아지니까.
그래서 두 개 같아지니까 이렇게 전개되지.
딱.
음,
그러니까 이제 요거 계산할 때 요것만 계산하면 되지.
네.
안에 있는 것들만.
요것들만 계산하면 되잖아.
네.
근데 여러분 이거 뭔지 아까 계산했죠? 이게 뭐야?
여기까지 나온 것 같아.
U,
법벡터장 U를 U에 대해서 부분미분한 게 이거 마이너스죠.
아, 네.
네.
이거 이거 다 계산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건 다 아는 거잖아. 미분만 하면 되는 거야. 내적으로 다 구하면 구할 수 있죠.
네.
네.
그래. 이건 계산이고, 네? 제가 물어본 건
정의. 의미, 의미.
아, 의미.
기하적
기하적 의미.
의미가 뭘까?
대칭.
어?
뭔지 알고.
기하. 기하하면 생각나야 되는 게 모양이잖아, 모양.
네.
네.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어떤 실수가 나오는데 그 실수가 어떤 무슨 상관이냐 그거 아니에요?
그 값이 뭐냐고. 의미하는 어, 기하, 기하적으로 의미하는 값이 뭐냐고. 그걸 했었는데.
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
절, 단,
절단 곡선의 곡률.
근데 그냥 같은 게 아니라
법절단 곡선.
이게 뭐야?
절대값.
어?
아니요. 저 안, 안
법절단 곡선이 뭐냐? 점이 있고 지금 이 점에서 U라는 단위 벡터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법벡터장 대문자 U가 선택되어 있죠. 그래야만 이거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죠?
이 상태에서 요 두 개의 벡터를 포함하는 평면으로 곡면을 잘라요.
네.
어.
그러면 그 집합이 일반적으로 곡선이겠죠.
선이 나와요. 네.
네.
그게 법절단 곡선이야.
아.
그럼 같아요.
원래는 여기가 U 방향이에요.
어.
이 방향.
이게 U가 달라지면 이거는 고정이죠. P가 고정돼 있으니까.
네.
그럼 U가 달라지면 어떻게 돼? 이게 이렇게 돌아가죠?
네.
돌아가면 이 평면 자체가 요걸 회전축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잖아.
네.
그죠?
아, 그러면 그 뭐야 주곡률이 법, 법, 그 뭐야 법곡률에서 가장 큰 놈이 작은 놈이 주곡률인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랐을 때, 잘랐을 때 요, 요 곡선들을 쳐다보고 요게 제일 많이 핀 방향.
그게 주곡률 아니에요?
그게, 그게 주요 방향이고, 그 방향의 곡률이 주곡률이고.
아, 그럼 법곡률의 infimum이랑 이제 supremum이 주곡률이랑 아 주곡률이죠 이제.
어. 어.
맞나요?
어?
법곡률 다 모아놓은 거에서 infimum이랑 supremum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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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주곡률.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걸 이렇게 다 잘라본다. 그러니까 이거, 이게 P가 결정되면 요게 고정이 돼 있잖아. 이걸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게 잘못 들어가지고
돌려.
고전시킨 상태에서 평면을 쫙 돌려서 회전축으로 해서 쭉 돌려가지고 그 절단된 부분, 절단 곡선을 생각하고 거기서 곡률 생각한 거에 플러스 마이너스
네.
음.
라는 것도 지난번에 했어.
음.
그래서 법곡률이 한두 개가 아- 그건 무한개 아니에요?
법곡률은 U에 따라 달라지지.
아, 그렇, 네.
정의부터 그렇고 이름도 그렇잖아.
아, 네.
너무 많다.
아, 네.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네.
이게 다 선택이죠. U라는 단위 법칙대로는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
네.
예?
반.
이거하고 U하고
제일 많이 한 거.
곡선이 휘인 방향이 반대.
음.
휘인 방향이 반대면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속도 방향이 반대인 거죠.
반대.
네.
네.
이럴 때는 마이너스 부호예요.
음.
이거하고 곡선이 휘인 방향이 같을 때,
플러스
이럴 때는 플러스고,
아래로 볼록하면 그건가?
아래 위가 없지. 지금 삼 차원 공간에서 어, 어느 방향에서 이제 쳐다볼지도 모르는데 위아래라고 말하기는 뭐하지?
음.
두 번 미분한 게 양수면 아래로 볼록.
아니, 그거는 이 차원 좌표 평면에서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다른 건가요? 네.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의 의미는 그거다 이거야. 응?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내가 이 그림 이 일부분만 그렸죠. 이 곡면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의 곡면이 당연히 반대죠. 반대 방향으로 휘고 있잖아.
네.
이런 식으로 놨으면.
네.
그러면 이럴 때는 마이, 마이너스.
음.
응? 이게 만약에 같은 방향으로 휘었다. 그러면 이렇다. 그러면 잘라보면 다 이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휘잖아요.
네.
이럴 때는 플러스.
플러스.
근데 어떤 때는 어, 어느 쪽 방향은 플러스 같은 방향, 또 다른 쪽으로 잘라보니까 마이너스 방향, 그런 경우도 있죠.
마이너스.
어.
이거 그렇죠. 이걸 U라고 해봐.
음.
그럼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 요게, 요게 되죠.
플러스요.
이렇게 자르면 플러스죠.
네.
근데 수직이 되도록 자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플러스도 존재하고 마이너스도 존재하고.
마이너스 음.
잘라서 그 자른 절단된 부분을 쳐다봐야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이거야.
음. 알 수 있는. 음.
자, 왜 그러냐? 법곡률이라는 것은 부호가 양하고 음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와 내적한 게 서로 다른 거 내적한 거잖아.
네.
영보다 항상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죠, 이거.
네.
그런데 곡선의 곡률은 우리가 어떻게 정해?
양수.
곡선의 곡률은 음수가 없죠.
네.
네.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잖아. 그러니까 두 개가 맹으로 그냥 같아질 수는 없다고.
네.
이건 항상 양수인 거고, 이거는 양수도 되고 음수도 되고 그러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부호가 이렇게 붙어야 등식이 성립하는데 부호를 결정하는 요인은 이거다.
음.
이건 앞에서 했을 텐데 안 했나? 양은 그냥 다 알죠? 이거 그냥 이론이니까 단위 속력 곡선 재매기하기 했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네.
네.
네? 그래놓고 저거 계산해보면 바로 나와요.
음. 네.
여기까지 합시다.
감사합니다.
삼 학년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수업 하래, 사 학년이.
네?
삼 학년이 양보해 주신 거예요?
삼 학년이 수업을 니네가 했으면 좋겠대.
아, 정신교양 그거 아예.
왜요? 어디 삼 학년 따위가 감히 사 학년이 눈.
삼 학년 몇 학번이야?